줄지어 고개 숙인 해바라기를 보며 생각한다. 어떤 말들이 노래가 되나, 어떤 말들이 노래가 되나. 거품을 감고 얌전히 누웠는 비누를 보며 이런 건 노래하면 안 되나, 노래하면 안 되나. 어떤 말들이 노래가 되나. 하늘에 박힌 별, 먼 데서 흐르는 물, 닭이 난 따끈한 알. 이런 것들은 아직은 멀고 내 것이 아닌 것들. 구겨진 수건을 보다가 시원하게 내려가는 변기물을 보다가 자꾸만 생각하게 된다. 이런 말들은 노래가 되나, 어떤 말들이 노래가 되나. 거품을 감고 얌전히 누웠는 비누를 보며 이런 건 노래하면 안 되나, 노래하면 안 되나. 어떤 말들이 노래가 되나. 하늘에 박힌 별, 먼 데서 흐르는 물, 닭이 난 따끈한 알. 이런 것들은 아직은 멀고 내 것이 아닌 것들. 구겨진 수건을 보다가 시원하게 내려가는 변기물을 보다가 자꾸만 생각하게 된다. 이런 말들은 노래가 되나, 어떤 말들이 노래가 되나. 이런 말들은 노래가 되나.
어떤 말들이 노래가 되나.
봄을 못 본 게 아쉬워서 소리를 지르는 것인지, 여름이 다가와서 좋아라 노래하는 건지, 여름 매미는 제철이라는 듯 자지러지게 노래를 합니다. 토요일 저녁 성신부와 함께 생명 평화의 노래로 기도를 드리는 교우들 위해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프닝으로 함께한 노래는 송선미 시인의 어떤 말들이 노래가 되나입니다. 시가 노래가 되는 것은 시인과 작곡가의 조그마한 교감이 만들어낸 것이겠지요. 성탄절을 앞둔 어느 날 어떤 말들이 노래가 되나는 제게 노래가 되었답니다. 사람들에게 외면당한 가난한 목수의 아들 말구유의 예수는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우리에게 노래가 되었지요. 그런데 우린 그분을 너무 승리자로 왕으로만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는 가난한 이들, 버려진 이들이 찾아오기 어려운 곳이 된 건 아닐까요? 이어 듣는 노래는 박희순 시인의 참 오래 걸렸다입니다. 아직도 저는 알지 못하는 게 많아요. 그리고 지금 알고 있는 것들도 참 오래 걸린 것들이지요. 조금만 돌아보면 귀 기울였더라면 쉽게 알았을 텐데.
가던 길 잠시 멈추는 것 어려운 게 아닌데 잠시 발밑을 보는 것 시간 걸리는 게 아닌데 우리 집 마당에 자라는 애기 똥풀 알아보는데 아홉 해 걸렸다. 참 오래 걸렸다. 가던 길 잠시 멈추는 것 어려운 게 아닌데 잠시 발밑을 보는 것 시간 걸리는 게 아닌데 우리 집 마당에 자라는 애기 똥풀 알아보는데 아홉 해 걸렸다. 참 오래 걸렸다.
함께 들어요. 유희운 시인의 못 팝니다. 이 시엔 해학이 들어있지요. 철물점에서 키우는 개를 개장수가 못을 사러 와서는 개도 팔라고 하는데 철물점 주인은 못은 팔지만 개는 못 판다고 말합니다. 좀도둑 하나 못 잡지만 우리 식구라고. 못 팝니다. 못 팝니다. 못은 팔지만 순둥이 못 팝니다. 좀도둑 하나 못 잡지만 우리 식구인걸요. 못 팝니다. 못 팝니다. 철물점 아저씨 손을 내줬습니다. 개장수 아저씨 못 사고 망치 사고 개는 못 사고 돌아섭니다. 못 팝니다. 못 팝니다. 못은 팔지만 순둥이 못 팝니다. 좀도둑 하나 못 잡지만 우리 식구인걸요. 못 팝니다. 못 팝니다. 철물점 아저씨 손을 내줬습니다. 개장수 아저씨 못 사고 망치 사고 개는 못 사고 돌아섭니다. 요즘 아침이면 성당마당 풀밭엔 이슬이 가득합니다. 박지연 시인이 들려주는 아침 이슬입니다.
풀잎은 꼬박 밤새워 무슨 큰 일을 했기에 어휴 저 이마에 땀방울 좀 봐. 송글송글 맺혔네. 풀잎은 꼬박 밤새워 무슨 큰 일을 했기에. 어휴, 저 이마에 땀방울 좀 봐. 송글송글 맺혔네. 어휴, 저 이마에 땀방울 좀 봐. 송글송글 맺혔네.
이어듣는 노래는 한상순 시인이 쓴 이 가족이 사는 법입니다. 뻐꾸기 생태를 통해 시인은 인간 군상을 보았습니다. 제겐 노래가 되었고요. 뻐꾸기 엄마는 자기 새끼를 탁난시키면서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래서 뻐꾸기 울음소리가 저리도 구슬플까요? 뻐꾹 아빤 둥지도 안 만들고 뻐꾹 알도 안 품고 뻐꾹 뻐꾹 엄만 뱁새알 훔쳐내고 뻐꾹 뱁새 둥지에 알 낳고는 뻐꾹 털도 안 난 아기 뻐꾹 둥지 속 뱁새알 등으로 밀어내고 뻐꾹 저 혼자 살겠다고 뻐꾹 뻐꾹.
뻐꾹 아빤 둥지도 안 만들고 뻐꾹 알도 안 품고 뻐꾹 뻐꾹 엄만 뱁새알 훔쳐내고 뻐꾹 뱁새 둥지에 알 낳고는 뻐꾹 털도 안 난 아기 뻐꾹 둥지 속 뱁새알 등으로 밀어내고 뻐꾹 저 혼자 살겠다고 뻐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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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꾹. 마지막 노래겠지요? 임길택 시인의 똥 누고 가는 새입니다. 시편 백오십일 편이 되어도 좋을 그런 시이지요. 사람들은 금을 그어놓고는 내 땅이라 내 집이라 아웅다웅 살아가는데 새는 땀 흘려 지어둔 집조차 그냥 버리며 훌훌 떠나버립니다. 금 그을 줄 모르는 새들이 참 고맙습니다. 한 주간 애쓰셨습니다. 다가오는 새날들이 기쁨이길 바랍니다. 샬롬.
물 들어가는 앞산 바라기 하며 마루에 앉아 있노라니 날아가던 새 한 마리 마당에 똥을 싸며 지나간다. 무슨 그리 급한 일이 있나. 처음엔 웃고 말았는데 <laughs> 웃고만 말았는데 이리저리 구르는 돌들 주워싸 울타리 된 곳을 이제껏 당신 마당이라 여겼건만 오늘에야 다시 보니 산 언덕 한 모퉁이에 지나지 않네. 떠나가는 곳 미처 물을 틈도 없이 지나가는 자리마저 지워버리고 가버린 새. 금글 줄 모르고 사는 음 그새. 이리저리 구르는 돌들 주워싸 울타리 된 곳을 이제껏 당신 마당이라 여겼건만 오늘에야 다시 보니 산 언덕 한 모퉁이에 지나지 않네. 떠나가는 곳 미처 물을 틈도 없이 지나가는 자리마저 지워버리고 가버린 새. 금글 줄 모르고 사는 음 그새. 금글 줄 모르고 사는 음 그새.